울산에 가면 뭐가 있을까? 울산을 잘 모르거나 공장들이 많다고 인식하여 관광을 하러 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오늘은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 울산에 무엇이 있는지 소개하고자 한다. 이쁜 꽃들과 아름다운 자연의 어우러짐을 볼 수 있는 이곳은 대왕암공원이다. 차를 가져왔다면 대왕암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 출렁다리 쪽으로 걸어가 보자. 백신을 맞은 용이 보인다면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다. 출렁다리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로 운영한다. 평일에 온다면 주차와 출렁다리를 무료로 즐길 수 있다. 보이는 것과 같이 출렁다리는 꽤 길고 출렁다리라는 이름과 같이 다리가 흔들거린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출렁다리를 건넜다면 사람들이 향하는 곳으로 가보자. 이곳은 해안 산책로인데 아주 멋진 절경을 만날 수 있다. 가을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곳은 선암호수공원이다. 호수를 둘러 걸어갈 수 있는데 대왕암 공원에서는 역동적인 풍경을 보았다면 이곳에서는 잔잔한 힐링을 할 수 있다. 여유로움을 찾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한다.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카페. 이곳은 카페이자 갤러리인 갤러리 한빛이다. 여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여러 문화 강좌도 열린다. 카페에서 휴식을 취했다면 다시 또 나가보자. 강을 따라 사람들이 걷고 있는 이곳은 태화강 국가정원이다.
그 중에서도 오늘 가볼 곳은 은하수길이다. 태화강 국가정원 안내센터를 끼고 걸어가면 은하수길 입구가 보인다. 대나무 숲인데 밤에는 대나무에 빛을 쏘아 은하수처럼 보이게 만들어 은하수길이라고 한다. 밤에 울산에서 어디 갈지 정하지 못했다면 한번 와 보는 것을 추천한다. 아름다운 볼거리들이 많은 울산으로 여행을 오는 것은 어떤가요?